네, 오늘은 5월 28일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초보농부들을 위해서 보약농법이 무엇이고 독약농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텃밭 농사를 지실 때 농작물에 또 그 주변에 농약이나 제초제를 뿌린다면은, 자, 그건 독약농법입니다. 왜냐하면 농약과 제초제는 독약이잖아요. 많이 먹으면 죽죠. 자, 뿌려놓고, 이제 수확할 때 되면은 미세한 잔량이 남는다고 합니다. 말끔하게 없어지진 않는데요. 자, 미세한 양을 1년, 2년 먹으면 금방 건강에 뭐 해롭고 그런 증세는 안 나타나는데, 그런 미세한 양이 몸속에서 계속 축적이 되면은 중병, 암이라든지 뇌질환 또는 심장질환, 이런 질환이 걸릴 확률이 거의 3배가 높다고 합니다. 자, 전문가의 얘기고요. 자, 그렇다면 독약농법은 가족 건강을 해치는 거죠. 수명을 단축시키는 겁니다. 자, 얼뜻 생각하면 한 3배 정도 가족의 수명을 단축시킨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렇다면은 농약이나 제초제를 뿌리지 않고 무농약으로 재배한 작물들은 보약이죠. 자, 먹으면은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건강한 농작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초보농부들께서는 처음에 이제 농사를 지실 때 농약이나 제초제 이런 걸 먼저 배우지 마시고 여러 가지 그 식물들의 특성을 배우면 농약이나 제초제를 뿌리지 않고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팁을 전번에도, 아니요, 작년에도 항상 영상 작업을 해 왔는데요. 자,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자, 해충들이 싫어하는 그 식물들을 이용하는 방법과 해충들이 좋아하는 식물들을 이용하는 그런 방법이 있었죠. 자, 여기 이 식물은요, 삼잎국화인데 나물로도 많이 좋아들 해요. 자, 그런데 벌레가 거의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벌레가 엄청나게 싫어해요. 자, 보세요. 벌레 구멍이 거의 없죠. 자, 보세요. 뺑 둘러서 삼잎국화를 이렇게 배치를 했죠. 1차적으로 해충들의 접근을 막기 위해서. 자, 보세요. 쭉 다 삼잎국화입니다. 봄작물, 봄에 이제 쌈거리나 뭐 아욱이나 이런 거에는 그렇게 크게 많이 그 벌레들, 해충들이 달려들지 않아요. 근데 이제 무하고 배추, 김장거리를 심으면은 해충들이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가 전번에도 얘기했지만 가을 되면은 김장무를 심는 곳이에요. 자, 1차적으로 자, 벌레들이 싫어하는 이 식물들을 심어서 방어벽을 쳤고요. 자, 이제 보면은 저는 여기서 이제 아욱 있죠. 여기 아욱 다 수확해서 먹었고요. 몇 개 있고요. 또 여기 루꼴라도 이제 거의 마무리죠. 꽃들이 다 펴버렸네요. 그리고 이쪽은 쌍거리를 심었었죠. 다 수확하고, 자, 아욱을 거의 다 먹었기 때문에 여긴 지금 다시 아욱을 파종했습니다. 자, 옆에는 이제 쭉 삼잎국화들이 이렇게 쫙 이렇게 방어벽을 치고 있죠. 자, 이쪽은 이제 제가 가을 되면은 벌레들, 해충들이 좋아하는 배추를 심죠. 배추를 심고 그 다음에 봄에 이 두둑에다가 감자, 콩알만한 감자를 심었는데 <laughs> 해마다 그렇게 합니다. 자, 실하게 다 올라왔죠. 안 올라온 감자는 없어요. 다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풀들이 무성했죠. 감자를 거의 다 덮어버렸었어요. 뭐가요? 냉이가. 냉이는 5월 되면 다 죽는다고 그랬죠. 종자 번식이 끝나면 냉이는 다 죽습니다. 다 쓰러져서 죽었죠. 자, 그래서 깔끔해졌고요. 자, 이제 감자 심고 그 다음에 들깨나 참깨를 심을 거거든요. 수확하고 나면은. 그러면은 옆에서 또 해충들이 싫어하는 토란들이 옆에 방어벽을 칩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은 토란들이 쫙 여기 지금 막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풀들이 거의 다 죽었기 때문에 이제 토란들이 막 올라오죠. 여기 보이시나요? 자, 토란도 유독식물이기 때문에 해충들이 싫어해요. 자, 그리고 건강한 땅이면은 농약이나 제초제를 뿌리지 않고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해마다 제가 영상을 올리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이곳은 해충들이 싫어하는 식물이 아니라 해충이 아주 좋아하는 그런 식물을 이용해서 가지과 식물들을 재배하는 곳이라고 제가 몇 번 영상을 올렸습니다. 작년에 찍은 영상도 많이 있을 거예요. 참고하시고요. 그렇다면 여기는 어떤 풀이 올라오고 있을까요? 풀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 거의 다 죽어가고 있어요. 풀들도. 그리고 여기는 시금치를 제가 재배해서 먹었었죠. 흔적이 있죠. 여기 시금치고 또 열무도 풍족하게 재배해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수확을 하고 나니까 좀 군데군데 자라고 있는 자, 가지과 식물들이 보입니다. 저기 가지가 아니라 고추들이 막 보이죠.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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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들이죠. 자, 고추입니다. 또 여기는 가지들이 보이죠. 가지. 여기 가지가 있네요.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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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자, 여기 보면은 자, 여기 가지과 식물이 있어요. 얘가 뭘까요? 얘가 바로 자, 벌레들이, 해충들이 엄청 좋아하는 가지과 식물입니다. 가지과 중에서 제일 해충들이 좋아해요. 자, 여기 가지가 있고요. 여기 가지과 까마중이 있는데 벌써 벌레들이 공격이 심상치 않죠. 여기도 자, 보세요. 까마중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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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가지가 있죠. 고추나 가지는 아직 멀쩡하죠. 자, 이쪽으로 보면은 이쪽은 쌍거리하고 루꼴라 쌍거리, 그 다음에 시금치 재배해서 먹었고요. 또 2차로 파종을 해서 지금 한창 여기서 쌍거리를 자, 수확해서 먹고 있는데요. 여기도 제가 해마다 토마토를 심죠. 토마토를 심는데 토마토가 어디 있을까요? 보이시나요? 자, 토마토. 여기 토마토가 보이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토마토가 있어요. 이쪽은 쑥갓이고 쑥갓과 토마토가 좀 비슷해 가지고 잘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여기 토마토가 있죠. 이게 또 토마토입니다. 쑥갓은 여기 쑥갓이고 향이 아주 독특한 고수고요. 자, 토마토 한번 볼게요. 여기 토마토 있죠? 여기 쑥갓하고 같이 있네. 토마토가 있죠. 그런데 옆에 뭐가 있나요? 까마중이 있죠. 가지과입니다. 일단 토마토하고 까마중이 있으면은 까마중 먼저 공격을 합니다. 벌레들이, 해충들이. 자, 여기도 토마토 있는데 멀쩡하죠. 그렇지만 이제 까마중들이 올라오면은 까마중들을 집중 공략할 겁니다. 그래서 초보 농부들께서는 농사를 지시면서 계속 관찰하고 연구하고 실험을 해야 됩니다. 어떤 풀은 농작물에 해를 끼치는가, 어떤 풀은 농작물을 보호해 주는가. 자, 어떤 풀은 벌레들이, 해충들이 좋아하고 어떤 풀은 해충들이 싫어하는가. 또 어떤 풀은 1년 내내 작물들의 성장에 방해를 하는가.
또 어떤 풀은 일시적으로 올라왔다가 금방 생을 마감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연구하고 실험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 오늘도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초보 농부들께서 어떻게 농사를 지면 좋은지, 자, 제가 20년간 터득한 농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